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니 인베스트먼트의 강태공 전문가입니다. 뭐 찔끔찔끔 상승세 보여주는 종목들도 많지만 오늘은 그래도 뭐 화끈하게 상승세를 보여준 거는 뷰노 6월 25일에 장 소개시켜드렸으니까 이제 28일에 28일, 그 다음에 이틀 만에 16, 17% 정도 급등세를 좀 보여줬습니다. 오늘 급등한 건 뷰노. 사실 뭐 텔레필드도 시초에 9% 정도 급등하긴 했는데 사실 이거는 분봉 보니까 이건 매매 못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확실하게 만약에 단타를 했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은 뷰노 충분히 다 수익 볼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 강태공 전문가의 인간 관심 종목, 얘기했다시피 저는 검색기를 사용하기보다는 관심 종목을 뽑아놓고 그것들 중에서 이제 그 종목들 중에서 수급이 붙을 때 매매를 진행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돌려 돌려 돌려가지고 찾아낸 관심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심 종목을 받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늘 힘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시면은 관심 종목이 올라왔을 때 바로바로 실시간 확인할 수 있겠죠. 그 부분까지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관심 종목 공개하도록 할게요. 근데 오늘 관심 종목을 공개하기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좀 얘기해주고 싶은 게, 제가 옛날에도 이 제약주들이 전체적으로 차트를 돌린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제약주 대파동 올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관심 종목 찾아보니까 5종목 중에 이제 4종목이 제약 종목이에요. 따지고 보면은 오늘 5종목이 다 제약 종목일 수도 있어요. 왜냐면 한 종목은 제약의 직접적인 것보다는 유전자 바탕, 유전자 어쨌든 정보 뭐 제공이라든지 검사 전문 업체니까 유전자로 엮이면서 제약으로 엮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 진짜 곧 제약의 대파동이면서 또 시장을 결국 증시 상방을 크게 올리려면 제약이 크게 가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관심 종목 보면서 또 느낀 게 제약주의 대파동이 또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약주는 여러분들 눈여겨보세요. 그래서 오늘의 관심 종목은 메디콕스, DNA 링크, 얘가 유전자 검사죠. 위더스 제약, 조아제약, 명문제약, 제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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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약. 아이고, 제약. 제약의 시대와 함께 대파동이 와서 여러분들 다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한번 차트 하나씩 뜯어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메디콕스.
자, 메디콕스 같은 경우는 하방 추세, 여기서 거래 툭 터지고 툭 터지고 하방 추세가 끝나가는 자리, 하방 추세가 끝나가는 자리에서 지금 뭐하냐, 바닥을 다졌어요. 과거 코로나 사태 때 최저점을 찍고 바닥을 다지고 다지고 다시 돌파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여기서 이제 다시 돌파하면 기술적으로 일단 여기 1750원까지는 갈 확률이 커요. 그리고 여기서 맞고 빠지고 빠지고 하다가 2500원까지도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고로 제가 봤을 땐 메디콕스 왜 안 없어지니 너? 아, 메디콕스. 자, 메디콕스가 이제 1300원대 지켜내면서 여기서 음봉 거래, 거래, 거래. 괜찮아. 너무 이쁘네. 아, 이쁘다. 너 정말 이쁘구나. 그래서 메디콕스 괜찮습니다. 메디콕스는 기술적 반등 1750원까지 노려보고, 더 크게 보면 2500원까지도, 사실 그러니까 스윙주 관점으로도 나쁘지 않은 차트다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메디콕스. 그리고 DNA 링크. 야, DNA 링크도 완전 이건 뭐, 야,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무너졌다가 지금 바닥에서 다시 돌리고 있죠. 야, 많이 돌렸구나. 그래서 얘는 내가 봤을 때 엄청 큰 상승보다는 한 7,000원 정도까지, 얘 보면 거래 터트리고 했잖아요. 여기서 이제 이거 이거 하다가 한번 양봉하면서 6, 7천에서 크게 갈 수도 있고 맞고 뒤질 수도 있고, 사실 그렇게 보면 열린 자리 10,000원인데 어쨌든 6,000원에서 7,000원 정도까지는 기술적인 흐름으로서 이제 수급 붙어주면 단타 차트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수급 붙으면은 과감하게 들어가 봐도 될 것 같아요. DNA 링크도. 그리고 늘 얘기했다시피 주가의 바닥은 그냥 들어가 볼 만한 자리라고 말씀드렸죠. 주가의 바닥은 그냥 뭐 크게 신경 쓰지 마시, 그러니까 크게 신경 쓴 게 아니라 이런 뭐 보면은 얘도 지금 여기서 여기가 바닥, 여기가 바닥에 한번 무너졌다가 다시 했기 때문에 여기서 기술적 반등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주가의 바닥이기 때문에 한번 눈여겨보겠습니다. DNA 링크는 기술적 반등으로 6,000원에서 7,000원까지 보시면 될 듯 합니다. 7,000원까지 그냥 잡아드릴게요. DNA 링크였습니다. 그 다음에 위더스 제약, 위더스 제약, 위더스 제약. 사실 저는 그 얘기했다시피 10,000원이 넘으면 사실 종목을 안 봐가지고 제 관점에서 봤을 때 사실 이거를 추천을 해야 될까 싶을 만큼 사실 가격만 보면 전 별로 안 좋아하는 가격대예요. 근데 상장 이후에 차트가 지금 여기서 때려먹고 14,000원대 지금 돌파 나오고 지금 16,000원 돌파하려잖아요. 그럼 이런 애들이 지금 기술적으로 한 2만원 정도. 여기서 이제 바닥 다지고 돌파 나오고 여기서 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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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슉 하면 18,000에서 2만원까지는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도 기술적 바닥에서 돌려가지고 가는 거 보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더스 제약도 기술적 반등은 2만원까지는 잡아드릴게요. 2만원까지 잡아드리겠습니다. 조아제약은 예전에도 한번 얘기했던 거예요. 조아제약이 언제 얘기했지? 6월 24일에 얘기했으니까 6월 24일 이때 얘기했고, 이때 시가에 잡았으면 그래도 지금 약수익주의겠네요. 시가에 잡았으면 한 2% 정도 수익. 어쨌든 뭐 조아제약도 지금 보면은 차트가 그러니까 계속해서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조아제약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일단 5,000원까지 다시 봅시다. 기술적 반등 6,000원까지 보시든지 5,000원에서 6,000. 일단 5,000이 저항이긴 한데 목표는 크면 클수록 좋으니까 5,500원. 그래, 합의를 보자. 5,000원과 6,000원 사이인 우린 5,500원으로 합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아제약 같은 경우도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겠다. 그리고 명문제약, 명문제약, 명문제약. 명문제약은 사실 조금 더 바닥을 다지는 걸 보고 싶긴 한데, 얘가 바닥을 다지는, 여기서 근데 바닥을 얼추 다졌다 생각해요. 그래서 얘는 6,000원 뚫으면은 여기서 돌파 시도, 돌파 시도, 돌파 시도 나왔기 때문에 6,000원을 강력하게 뚫으면은 얘 같은 경우 8,000원까지 다시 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 자리에서 이렇게 공방한지 보면 될 것 같고, 추세는 일단 살아있기 때문에 7, 8,000원까지는 무난하게 수급만 붙으면 갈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명문제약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거래량이 터뜨릴 때 잘 들어가 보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명문제약 기술적 반등 8,000원을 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말씀드리면은 어쨌든 지금 전에 말한 대로 제약주들이 차트 너무 만들고 있어요. 제약의 대파동이 올 것 같습니다. 제약의 대파동이 올 것 같고, 그러면 증시의 상방은 그냥 보장돼 있다 봐야 되거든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고 하면 여러분들 돈 벌 수 있는 시장이 그냥 뭘 사도 그냥 돈 벌 수 있는 시장이 다가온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 날이 올 거라 믿고 여러분들에게 늘 더 좋은 종목을 소개시켜드리고 더 좋은 종목들, 그 다음에 더 좋은 다양한 강의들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하기 늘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들 안녕!